뭐 계속 중계 화면에 나오고 있는 황중곤은 십칠 년, 문도엽 선수는 이천십팔 년 우승자입니다. 또 본 대회의 역대 우승자 기념 티셔츠와 배지를 또 증정하고 있어요. 그만큼 이번 대회 참가하는 선수들에게 참 다양한 아, 이 제공거리를 주고 있는 이번 대회인데요.
네,
그 기념 티셔츠 뒤쪽에 우승자들의 이름이 다 새겨져 있는 거죠.
맞습니다.
또 최승빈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,
초대 대회가 치러지고 난 이후에 한 해도 쉬지 않고 개최가 됐다는 것도 참 의미 있는 그런 대회거든요.
네. 또 뿐만 아니라 선수들이 아, 케이피지에이 선수권 대회는 뭔가 다르구나라는 걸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